사람들은 손을 들어 가리키지. 높고 뾰족한 봉우리만을 골라서. 내가 전에 올라가 보았던 작은 봉우리 얘기해 줄까? 봉우리. 지금은 그냥 아주 작은 동산일 뿐이지만 그래도 그때 난 그보다 더 큰 다른 산이 있다고는 생각지를 않았어. 나한텐 그게 전부였거든. 혼자였지. 난 내가 아는 제일 높은 봉우리를 향해 오르고 있었던 거야. 너무 높이 올라온 것일까? 너무 멀리 떠나온 것일까? 얼마 남진 않았는데. 잊어버려. 일단 무조건 올라보는 거야. 봉우리에 올라서서 손을 흔드는 거야. 고함도 치면서. 지금 힘든 것은 아무것도 아니야. 저 위, 제일 높은 봉우리에서 늘어지게 한숨 잘 텐데 뭐.
허나 내가 오른 곳은 그저 고갯마루였을 뿐 길은 다시 다른 봉우리로 거기 부러진 나무 등걸에 걸터 앉아서 나는 봤지. 낮은 데로만 흘러 고인
바다.
작은 배들이 연기 뿜으며 가고
이봐, 고갯마루에 먼저 오르더라도 뒤돌아서서 고함치거나 손을 흔들어댈 필요는 없어. 난 바람에 나부끼는 자네 옷자락을 이 아래에서도 똑똑히 알아볼 수 있을 테니까 말이야. 또 그렇다고 괜히 허전해하면서 주저앉아 땀이나 닦고 그러지는 마. 땀이야 지나가는 바람이 식혀주겠지 뭐. 혹시라도 어쩌다가 아픔 같은 것이 점여올 때는, 그럴 땐 바다를 생각해. 바다. 봉우리란 그저 넘어가는 고갯마루일 뿐이라고.
하여 친구야, 우리가 오를 봉우리는 바로 지금 여긴지도 몰라. 우리 땀 흘리며 가는 여기 숲속에 좁게 난 길, 높은 곳엔 봉우리는 없는지도 몰라.
그래.
친구야, 바로 여긴지도 몰라. 우리가 오를 봉우리는.
자, 이제 삼막사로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와우, 와, 멋지게 내려왔습니다. 이 등반을. 와우. 자, 또 가보겠습니다. 이제 삼막사로 가는 길을 찾아서 내려가겠습니다. 신발에도 눈이 다 들어가고.
저 철탑까지는 가지 않고 삼막사로 가겠습니다. 삼막사로. 예, 내려갑니다. 저 관악산이 보이네요. 저기 관악산. 관악산. 관악산 보이죠? 관악산까지 갔다 오면 좋은데 아침을 안 먹고 올라와서 아무것도 안 가지고 그냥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은 삼막사로 내려갑니다. 어이구야, 눈이 많아가지고 여기는 그나마 아휴, 네, 발이 빠지네요. 발이 빠져. 좀 눈이 쌓였어요. 아이고 미끄러워라. 이 길이 맞나? 사람들이 다닌 형태는 있으니까 길로 알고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있었네요. 아하, 여기를 따라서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워. 아이고 미끄러진다. 아, 여기는 진짜 눈 온 것 같네요. 아이고, 삼막사에서 다 쓸어 놓으셨나 봐요. 와, 정말 끝내줍니다. 아이고, 우르르 내려가는 길이 맞는데 아무도 안 갔네요. 저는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휴 미끄러워. 어우, 오 미끄러워. 여기는 삼막사 7보전입니다. 와, 멋진데요. 아, 여기가 삼막사 마애 삼존불이 있는 데구나. 아휴. 아, 여기가 삼막사 마애 삼존불이 7보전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가 삼막사에 있는 여근석이고 저쪽에 있던 바위가 남근석입니다. 자, 이제 내려가 보실까요? 아, 오늘 정말 산행 아주 끝내줬습니다.